사이노에 관한 소소한 정보들을 풀어보는 캐릭터 리뷰 영상입니다. 많이 부족한 영상이지만 재미있게 봐주세요.
갈 길이 머니까 기운 빼지 않는 게 좋아.
사이노는 수메르 사막지역 아루마을에서 처음 등장한 캐릭터로 수메르 아카데미아에서 풍기를 유지하며 관리하는 풍기관 중에서도 수장인 대풍기관을 맡고 있던 인물이며 번개 원소를 다루는 메인 딜러 캐릭터입니다.
선악의 균형이 무너지는 순간 심판이 도래하여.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핫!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무의미한 반항이군. 도망칠 곳은 없어. 하!
사이노는 원소 폭발 스킬인 이리의 질주를 얼마나 잘 사용하느냐가 디피에스에 많은 영향을 주는 캐릭터로 변신 후에 전투 중 눈동자가 전멸할 때 깃털의 심판을 적중시켜야 하는 컨트롤이 요구됩니다. 이는 높은 난이도의 컨트롤을 요구하지는 않지만 다른 원소 캐릭터와 파티를 운영할 때 스킬 사용 여부에 따라 딜 사이클이 원활하게 굴러가기도 혹은 잠깐의 delay가 생기기도 하기 때문에 유의해야 하는 점이 있습니다. 성유물의 경우에는 번개 같은 분노 사 세트가 사이노에게 최적의 성능을 제공해주지만 번개 같은 분노만을 위해서 레진을 사용해야 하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바로 추천드리기 어렵고, 레진 소비를 사이노에게만 집중해줄 수 있는 환경이라면 추천드리며, 그렇지 않다면 다른 성유물을 파밍하고 불필요한 오성 성유물로 연금술을 통해 교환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차선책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성유물은 도금된 꿈 사 세트로 이제 막 캐릭터 풀을 늘리면서 사이노를 서포트하는 캐릭터들까지 고려한다면 함께 드랍되는 숲의 기억 사 세트까지도 사이노 파티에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도금된 꿈을 파밍하시면서 레진에 여유가 생겼을 때 번개 같은 분노 사 세트를 파밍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이노에게 좋은 무기는 단연 사이노의 전용 무기 적색 사막의 지팡이가 되겠지만 소유하고 있지 않아 성능을 체감할 수 없었습니다. 직접 사용해본 입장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무기는 리월의 보물상자에서 얻을 수 있는 백술창과 재련을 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성능이 확실한 결투의 창을 추천드리며, 만약 호마의 지팡이가 여분이 있다면 호마의 지팡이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사이노의 경우 성유물 세팅에 따라 원소 충전 효율 세팅이 중요합니다. 이유는 핵심 딜링 스킬인 원소 폭발 스킬이 높은 원소 게이지를 요구하는데 치확, 치피, 원마 등의 옵션에만 신경 쓰게 된다면 사이노가 정상적으로 딜을 하기 힘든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물론 번개 같은 분노, 성유물, 사스트를 챙긴다면 부족함이 없겠지만 이제 막 사이노를 준비한다면 어려운 선결 과제입니다. 따라서 고돌파, 고제론의 전용 무기의 상황을 배제하고 명함만 놓고 봤을 때는 원충을 커버해줄 수 있는 같은 번개 속성의 서포터 혹은 서브딜러 캐릭터를 배치하고 원소 충전 효율 백오십 퍼센트 이상은 챙겨야 안정적으로 전투가 가능합니다. 무기와 성유물의 주 옵션에서 치확, 치피, 번원피 등을 챙기고 부옵션과 세트 옵션 등으로 원마와 원충을 확보하는 방향을 추천드립니다. 이는 어디까지나 실제로 성유물들을 세팅해보고 개인적으로 느낀 점이니 명함 사이노를 육성하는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사이노와 어울리는 파티원에 대한 소개 영상입니다.
네 검을 알아보겠느냐? 즉시 성급!
무의미한 반항이군. 판결을 내리겠다. 심판의 시간이다.
똑바로 서야 할걸? 얌전히 있으라고.
순순히 항복해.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야! 하! 하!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호이?
도망칠 곳은 없어.
우리 집에 놀러와.
판결을 내리겠다. 죗값을 치르거라.
애군 타파! 열어! 제유호!
지식을 너와 공유할.
무의미한 반항이군. 판결을 내리겠다. 단죄하노라.
사이노의 탐험 능력은 다른 번개 원소를 지닌 캐릭터들과 동일하여 평범한 편이지만 전투 능력이 높아 기용할 가치가 충분하다 생각합니다. 다음은 삼 점 사 버전 연월 비경의 십이 층 상반부 플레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미숙한 컨트롤과 명함 사이노로 연월에서 어떻게 싸우는지 또 클리어가 가능한지 보여드리기 위한 영상입니다.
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고화신비 이 검을 알.
순순히 항복해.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다.
손에 손잡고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적.
방해하지 마! 열어! 제우유호!
무의미한 반항이군. 판결을 내리겠다. 단죄하노라.
애군 타파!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고화신 얌전히 있으라고!
우리 집에 놀러와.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헤이!
올림플 고리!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즉시 성급! 열어! 번개의 힘으로!
지식을 너와 공유할.
도망칠 곳은 없어. 판결을 내리겠다.
전부 다 보인다고.
이번엔 액수가 크군.
똑바로 서야 할걸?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열어! 즉시 성급! 번개의 힘으로 정화한다!
무의미한 반항이군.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손에 손잡고 우리 집에 놀러와.
제우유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올림플 고리! 얌전히 있으라고!
도망칠 곳은 없어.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앗! 하! 하! 죗값을 치르거라. 하! 야! 심판의 시간이다. 야! 단죄하노라.
고화신비! 열어!
거기 서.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핫!
방해하지 마.
무의미한 반항.
이것이 바로 지혜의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핫! 핫! 샤! 야! 하! 심판의 시간이다. 야! 하! 단죄하노라.
기억했어.
똑바로.
손에 손잡.
올림플 고리.
무의미한 반항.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제유유호. 방해하지 마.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
헤이! 우리 집에 놀러와.
열어! 고화신비 번개의 힘으로 정.
손에 손잡.
판결을 내리겠다. 샤! 샤! 야! 야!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시간이다. 하! 하! 야! 단죄하노라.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즉시 성급! 똑바로 서야 할걸? 얌전히 있으라.
헤이! 지식을 너와 공유할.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죗값을 치르거라.
이번 삼 점 오 전 후반부 모두 제대로 비교하여 사이노의 추천 여부를 말씀드리고 싶었지만 아쉽게도 후반부에 있는 신학과 아야카를 육성한 적이 없어서 상대평가를 한다는 건 불가능했고, 비교적 최근 메인 딜러로 배너에 나온 아라이탐과 복각한 호두와 비교한다고 봤을 때도 크게 성능 차이가 난다고 말씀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메인 딜러가 필요한 상황이라면 또는 최애캐라면 뽑아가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사이노를 사용하며 느낀 점은 묘한 타격감으로 손맛이 있는 캐릭터로 원소 폭발 스킬을 사용할 때 재미를 꽤 느낄 수 있었으며, 사이노를 위한 파티를 만드는데 들어가는 코스트가 적은 편이어서 다른 파티에 크게 영향을 주는 편도 아니었기 때문에 육성하고 사냥하는 데 있어서 크게 부담을 느끼지 않으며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단점이라고 말하는 풀 원소 캐릭터의 기용 여부는 애초에 특정 원소를 필요로 하는 모든 캐릭터에 해당하는 부분이며, 명함의 효율을 놓고 봤을 때 아라이탐이나 호두에게 밀려날지는 몰라도 파티를 구성하는 데 들어가는 요소 요소를 따지고 보면 아라이탐, 호두 모두 사이노보다 더 높은 등급의 캐릭터들이 필요한 조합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단점들을 오직 사이노만이 가진 단점이라고 치부하는 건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총평하자면 사이노는 명함만으로도 충분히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캐릭터이고, 사이노를 받쳐줄 캐릭터들을 갖추는데 난이도가 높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사이노를 좋아하신다면 뽑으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미흡하고 부족한 영상, 그리고 네 번째로 만들어본 캐릭터 리뷰 영상 어떠셨나요? 원신을 즐기면서 중요한 점은 성능과 효율이 아닌 감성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만의 애정이 있다면 그 어떤 캐릭터도 티바트 세상에서 활약하는 멋진 캐릭터로 육성할 수 있으니까요. 부디 티어표와 부정적인 글들에 흔들리지 마시고 여러분이 뽑고 싶은 캐릭터에 투자하면서 시행착오도 겪어가면서 여러분만의 원신을 즐기셨으면 하네요. 그럼 이만 부족한 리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